음, 제천의 발파석이에요. 이 제천의 발파석은 라돈이 아니라서 그 화, 화강암이 아니라서 라돈이 안 나오고 이 석회 암석으로 이루어진 거라서 이렇게 하얀 색깔에 까만 색깔의 하얀 줄무늬 형식들이 이렇게 있어서 그 굉장히 그 뭐야 그 축대나 조경석으로 사용하면 상당히 모양이 좋습니다, 여러분. 예. 여기도 여기도 다 지금 그 전원주택 단지인데 이렇게 그 제천 제천의 전원주택 단지예요. 이런 식으로 전원주택을 지어가지고 상당히 아름답게 이렇게 꾸며놓은 모습입니다. 예. 이렇게, 이렇게, 응? 좀 올라와 있고 남향에 발파석은 이렇게 제천석을 사용하면 이런 식으로 그 모양이 좋고 그 쌓기가 편합니다. 예. 이런 식으로 군데군데 돌을 낑겨 넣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아서 그 돌 사용하기가 상당히 좋아요. 예. 그리고 이게 한 십 목 정도 되는 건데 이렇게 십 목 정도 가지고 이렇게 싸시면 튼튼합니다. 무너질 염려도 없고 뭐 잘못될 염려가 하나도 없어요. 예. 이 그 발파석은 이런 식으로 그 해 놓으시면 튼튼하고 모양이 영원히 변하지 않기 때문에 제천 발파석이 최고의 발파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예. 제천의 그 단양 발, 단양석은 원래 발파석으로 상당히 그 모양이 있거든요. 예. 여러분들 발파석 이렇게 보시죠? 예, 정말 좋습니다, 여러분. 예. 이 사람도 발파석은 잘 쌌네요. 이렇게 싸면 절대 무너지지 않고요. 또 오래돼도 색깔이 변하지 않고 요즘 그 무섭다고 그러는 라돈도 나오지 않아서 상당히 그 저기 뭐야 그 건강에 좋은 그런 발파석입니다. 예. 이런 거를 이제 좀 작은 걸 갖다가 조경석으로 사용을 해도 돼요. 여기처럼 이렇게 이렇게 조경석으로 사용해 놓으신 거 보셨죠? 이거 이, 이 집처럼 이렇게 조경석으로 이렇게 그 사용한 모습입니다. 예. 이렇게 조경석으로 이렇게 사용해도 되고요. 예, 요 위에 집 이렇게 이렇게 조경석으로 이렇게 사용한 모습입니다. 이렇게. 예, 이것도 그 요것도 발파석인 걸 가지고 이렇게 조경석으로 쌓은 모습이에요. 이 발파석은 좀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조경석으로 이용해도 그 부담이 없습니다. 예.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인데 이런 식으로 그 조경석을 가지고 만들어, 발파석을 가지고 조경을 해, 해놓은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. 이런 단지는 상당히 그, 이, 라돈이 안 나오는 그 석회암석으로 해놓으니까 일단은 그 모양도 좋고 또 오랫동안 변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좋은 것 같아요. 또 마당에 풀 나는 걸 원하 저기 하시면 이런 자갈로, 이런 자갈로 갖다 까셔도 됩니다. 예, 요, 요렇게 여기 자갈이 이렇게, 이렇게 그 고운 십구 밀리미터 자갈인데 이렇게, 어, 자갈로 해서 이렇게 나가 마당에 깔려고 갖다 놓은 모습입니다. 이게. 예. 요거는 좀 까칠까칠해서 요거보다는 세척 자갈을 쓰면 까칠까칠합니다. 예. 여기 이렇게 하는 거 보이시죠? 예. 이렇게 전원주택을 이렇게 져놓으셔도 되고, 뭐 이렇게 발파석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, 여러분.